아예 안 할 수는 없고 배치고사만 해볼게요. 배치 경기만. 렉이 좀 없었으면 좋겠는데. 자, 배치 경기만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키트도 있고 어차피. <coughs> 샵이 근데 좀 많이 없, 없어서 십 폭이 네 개 있다. 혹시 모르니까 투명 물풍선도 껴놓고 전체 쉴드는 껴놓을 필요가 없겠지. 자동 쉴드 세 개. 자, 배치 경기 일단 십 승 영 패 할게요, 여러분. 아, 나 왜 럭다야? 나 수, 수 고르지 않았나? 제가 원래 페이스핑을 썼거든요? 근데 페이스핑 그거 약간 좀 막 이상한 거 광고 막 파프리카 티비인가 그 계속 떠가지고 광고가 그 깔면은 페이스핑 그거 삭제했어요. 캠프 할 때는 페이스핑 없으면은 좀 탱크 쏠 때 렉 걸리는데 탱크 반응이 좀 느려져. 이거 오, 빠른데 그래도 괜찮은데? 감사합니다. 어, 근데 반응 없으시네. 아, 나 수, 수 골라야 되는데. 오, 점수 높아요, 이분. 냠냠 하겠습니다, 이분의 점수를. 만월형님 어서오세요. 근데 여러분 채팅 delay 아직도 좀 심한가요? 약간 밀리는 거 아직도 느낌이 있어. 근데 지금 초반이라 좀 많이 없긴 한데 상점 좀 왔다 갔다 거리면서 할게요. 방제 수정? 아니야, 어차피 곧 방종할 거예요. 방종하려다가 크아짱 오늘 나왔다 그래가지고. 안돼! 자리, 샤댕, 쇼댕, 시댕, 소댕! 그것도 슈퍼스로 바꿨는데 차라리 운이, 아니, 차라리 슈퍼스 아니면은 파워 한 칸 짧았어. 다른 분들이 제 해적맵만 하니까 다른 맵 못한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더라고. 저 다른 맵 좀 합니다. 안 하는 것 뿐이지. 재미없어서. 캠프 빼고는 거의 다 잘해요. 캠프는 좀 맵이 특수하다 보니까 좀 많이 딸리긴 한데. 아, 어, 십 폭을? 그래도 자동 쉴드가 세 개 있어서 다행이네요.
방금 이분 약간 좀, 방금 약간 이분 움직임이 좀 이상했다. 야, 이분 약간 버, 아, 버그 아니구나. 비정상적인 게임으로 인해 전적 조, 아니 존나 사기 진짜 씨네. 내가 이겼는데 왜 자기 점수 씨네 내 점수 내 점수 처음부터 처음부터 점프 쓰고 시작했는데 몇 개 없, 돈 주고 산 건데. 어, 아니 자동실도 세 개 중에 두 개 썼는데 이거 그러면 그러면 개어이 없네. 와, 한 개 남았는데 자동실드 점프 오십 개고 천칠백오십 원, 하나에 삼백, 삼, 하나 얼마야? 삼십오 원. 보상해주세요. 칠십 원. 자동 쉴드는 돈으로 가, 계산할 수 없으니까 하나에 백 원씩. 이백칠십 원. 아, 야, 나 자동 쉴드 다, 다 썼어? 언제 썼지, 한번? 안 쓴 것 같은데, 아까. 아, 나이스. 뭔 일이요? 뭔 일은 아니에요. 그냥 혼자 오바 좀 떨어봤습니다. 근데 크아짱은 진짜 키트 없는 분들이 진짜 엄청 불리할 것 같아. 키트가 사기긴 해요. 이런데, 이런 맵들은 진짜. 해적에서도 키트가 사기긴 한데 그나마 해적이 맵이 넓어가지고 템을 많이 먹을 수 있거든요. 이런 맵은 붙어있으면은 좀 빡세지, 빡세지. 어, 뭐야. 자, 야, 자동실드 왜 또 지금 써져, 지금은? 아까 안 써지. 뭐야? 왜 이래?
아이, 왜 이래. 한토로 아마추어야? 방송 킨지 한 시간 된 것 같은데. 근데 제가 다른 게임 하다가 지금 크아 킨 거라서 스타하고 메이플 하다가 크아 킨지는 한 오 분 됐죠? 오십오 분에 십 분. 아. 배치, 배치 경기는 십 승 영 패로 마무리하겠습니다, 여러분. 모르겠어, 완이야. 들어가 봐야 돼. 해적맵이 근데 한 번도 안 나오네. 아! 못 볼 걸 봤다. 못 볼 거를 봤어요. <laughs> 와, 근데 자쟁이 개, 템 개사기. 이런 맵에서 발차기 진짜 개좋거든요? 발차기에 바늘까지. 하지만 자쟁이는 이용을 못한다는 거. 여기서도 근데 도망다닐 것 같아. 지금 상대가 지금 지가 엄청 유리한 상황이라 도망가면 안 되고 공격 와야 되거든요. 아니, 발차기를 먹고 도망다닌다고? 아이!
아, 내가, 내가 가기가 좀 지금 애매한 상황이에요. 까기가 있어가지고 다트랑 바늘이랑 펫이랑. 아! 잠깐만, 잣됐다. 잣됐다, 잣됐다. 아! 아! <laughs> 엄마, 할게, 엄마 안 돼요. 저 싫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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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전하게 할거 그냥 왜 혼자 땡쇼를 했냐, 씨. 아, 존나 열받네. 아, 패트리. 지금 나와. 전판에 좀 나오지. 야, 근데 채팅 delay 진짜 심한가 보네. 아, 그거를 줘? 아, 잠깐만. 지금 말렸다. 자, 잠시만 채팅 치지 말아주세요. 저 지금. 아, 뭐 십억을 왜 깔아? 씨, 점프를 사서 썼는데. 십억도 두 개밖에 없는데. 아, 나 그걸 왜 줬지? 그냥 안전하게 그냥 무승부할걸. 아, 무승부하면 절대 안 지는 판이었는데. 그냥 가만히만 있어도. 상대 올 생각 없었어가지고. 아, 나 또 이 맵이야. 넌 죽었다, 근데. 이 맵에서 복수한다. 방금 게임하신 분인가, 인공지능님? 반갑습니다. 제가, 제가 좀 게임을 좀 집중하고 있었어가지고.
맵이 왜 이렇게 지저분해, 씨. 근데 이 맵은 이래서 안 해. 근데 이래서 크아짱을 싫어해. 존나 도망다니는 맵. 아. 하나 없앴어. 그래, 괜찮아. 한토라 일부러 없앴잖아, 너. 공격을 위해. 루트 확보. 공격 루트 확보. 아, 진짜. 아, 원래 이 맵은 근데 좀 샵, 샵으로 공격해야 되는 맵인데. 샵이 없어가지고. 아이씨, 짜증나네, 진짜. 아, 짜증나네, 짜증나. 왜 저 맵에서만 나와. 배치를 망해버렸네요. 십 승 영 패로 끝냈어야 되는데. 크아짱에서 빌리지 전적 백 퍼센트 승률. 한번 졌었나? 마지막 배치고사네, 여러분. 마지막 판. 크아에 배치고사 생겨도 크아짱 이거에 있어요.
일로 날라오냐? 과연 몇 점으로 마무리 됐을지 여러분. 삼천이백이십오 점이네요. 몇 등이야? 삼천이백이십오 점이면 육십 등. 지금 일 등이 앵앵님, 이 등이 부부님, 삼 등이 명품초딩님, 사 등이 사랑단님, 오 등 체스피드님. 자신감쟁이가 이십삼 등이네. 일단 녹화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. 아, 열받아. 자쟁이 싫어. 다른 맵 진짜 팩토리만 아니면 포레스트도 괜찮았는데 진짜 팩토리가 진짜 제일 도망가기 좋은 맵. 그 맵 두 개만 딱 팩토리만 아니었으면은.